타이트하게 계속 쉬지 말고. 이번 라운드 보낸다 생각해봐. 너무 가도 올 필요 없어. 편안하게 프리하게. 더 빠르게 끊어. 더 빠르게 끊어. 더 빠르게. 딱딱 끊어쳐. 계속 몰아. 손 쉬면 안 돼. 가도 바짝 올릴 생각 없어. 자, 편안하게 편안하게. 그렇지. 숏도 짧게 치고. 다 끊어쳐. 다 끊어쳐. 파워 다 실게. 너무 올리지 마. 다 끊어만 쳐. 다, 다 끊어쳐. 멈추지 마, 손. 그렇지. 숏 배도 쭉 찔러주고. 그렇지. 다양하게 빠르게. 일 분 남았다. 계속 몰아. 계속 몰아. 더 빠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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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. 자, 삼십 초. 몰아. 계속 몰아. 이제 계속 몰아. 몰아봐. 몰아 몰아. 완전히 몰아. 짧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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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게. 어깨 지내릴 정도로. 양약강 양약강 양약강. 더 빠르게. 쉬면 안 돼. 더 빨리. 자, 십 초. 더 몰아. 즐겨 즐겨. 힘든 걸 즐겨봐. 더 빠르게. 오 초. 바로.